대한민국 사람에게 아침은 똑같이 옵니다. 저녁도 똑같이 오고, 그리고 사계절도 똑같이 옵니다. 누구에게는 빨리 오고 누구에게는 늦게 오고 그런 게 없습니다. 그 말은 준비한 자는 때의 주인이 되고 준비하지 못한 자는 때가 나를 버리게 돼요. 그냥 때가 지나가요. 새벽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새벽을 맞이하지만은 잠자는 사람은 새벽을 놓쳐요. 잠자는 사람에게는 새벽이 안 온 게 아니에요. 지가 놓쳤을 뿐이지. 그래서 때는 산자의 몫이지 죽은 자의 몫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 말은 학생이 준비가 되면 선생은 나타납니다. 예수님이나 공자나 맹자나 이런 분들은 학생이, 학생이잖아요. 학생이 준비되니까 모든 게 선생이었어요. 사건과 사물과 상황이 다 선생이었어요. 근데 학생이 준비가 안 되면 선생이 앞에 있어도 배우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 귀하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도 예수님에게 배우지 못해요. 왜? 학생이 마음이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마음의 준비가 돼서 예수님을 잘 모셨더라면 얼마나 큰 가르침을 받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음이 준비되어 놓으니까 그 어려운 모든 환경도 다 깨우침의 선생이었어요. 자연의 모든 이치도 자기를 깨우치는 선생이었어요. 그러니까 학생이 준비되면 선생은 언제나 나타난다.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진리다 하는 게 아니고 진리 아닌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게 진리다 하는 말은 이건 진리가 아니다 이 말이거든요. 저게 진리다 하는 건 요건 진리가 아니다 이 말이거든요. 이건 정통이다 하는 말은 요건 사입이다 하는 말을 전제로 하는 말이잖아요. 이게 옳다 하는 말은 이게 옳지 않다 틀렸다는 걸 전제로 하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진리다라고 진리를 주장하는 사람은 이건 진리가 아니다 하는 게 반드시 있어요. 마음이 준비된 학생은 진리 아닌 게 없다 하는 게 되는 거예요. 다 진리다. 수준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 학생이라는 말이 정말 귀한 말이거든요. 인간은 영원히 배우는 존재거든요. 영원히 배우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에게 배운다 하는 것은 초보적인 거예요. 학교 선생님을 넘어선 자리에 가게 되면 자기 스스로 배우는 거예요. 모든 게 다 그래요. 요리 학원에서 요리를 배웁니다. 학원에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졸업장을 이제 땁니다. 그러면 요리사가 됐죠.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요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단순해요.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스스로 선생이 돼서 자기 스스로 배워나가야 되잖아요. 자기 스스로. 프로 골퍼가 아마추어에서 계속 코치에게 배우다가 배우면 배울수록 어느 단계에 가면 스스로 배워지잖아요. 스스로. 그러니까 학생으로서 어떤 경지에 올라가게 되면 진리가 나 여기있소 하고 진리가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진리가 나 여기 있습니다 하고, 내가 진리를 찾아가는 게 아니라 진리가 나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물과 사건이 하나님 말씀이었다 이 말이에요. 사물과 사건이 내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진리입니다. 아, 그 사건 속에 진리가 있었구나. 그 사물 속에 진리가 있었구나. 그 상황 속에 진리가 있었구나. 그래서 모든 게 진리가 아닌 게 없구나.
똥덩어리를 그냥 똥덩어리로 보면 더러워요. 다 비껴가죠. 그 병원에서 그 검사하는 사람이 그 사람 변을 검사하면 내 인체의 현재 건강 상태가 다 비밀이 나오잖아요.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게. 내 몸의 건강을 다 체크하는데. 그냥 피를 보면 빨간 피인데 피를 검사하니까 피 속에 내 정보가 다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다 진리지요. 다 진리죠. 그러니까 사건과 진리를 찾는 사람은 진리를 막 여기저기서 찾으러 다녀. 근데 진리의 마음에 이르면 사건과 상황과 사물이 내가 진리입니다. 나 여기 있어. 진리가 여기 있어 하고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현들에게는 사람의 스승보다 자연 스승이 더 많다, 더 크다 이 말이에요. 자연 스승이. 에디슨이 전기를 찾아서 얼마나 이천 몇백 번의 그 실패를 해가면서 전기를 찾아서 그렇게 찾아가니까 어느 날 전기가 쑥 나타나서 나 여기 있어 한 거 아니에요. 우리 보물찾기 할 때 소풍 가서 보물찾기 옛날에 하는 경우 있잖아요. 쉽게 찾는 사람도 있지만은 어렵게 <laughs> 어렵게 찾는 사람도 있잖아요. 만유인력을 놓고 왜 물건이 땅으로 떨어질까를 고민 고민하니까 만유인력이 어느 단계에 여기 있다가 뉴턴의 마음이 여기 딱 도달하니까 어떻게 돼요? 나 여기 있어. 나 만유인력이요. <laughs> 나타나는 거야. 아무리 봐도 지구가 도는 것 같아. 그 천동설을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믿어왔는데 지구가 도는 것 같아 하고 고민하니까 지구가 뭐라고 그래요? 내가 돕니다. 내가 돕니다. 나 여기 있어. 그런 거예요. 시인이 되겠다고 처음에 시를 막 쓰는, 쓸 때는 시를 짜내. 막 <laughs> 말을 만들어 가지고 시를 그냥, 그냥 무슨 집 짜듯이 짜내. 그런데 시심이 내 속에 꽉 차면 시가 나 여기 있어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작곡의 어떤 경지에 오르면 멜로디가, 악보가 나 여기있소 하고 쑥 나타나는 거예요. 밥 먹다가, 술 먹다가, 화장실에 앉았다가, 잘라고 누웠다가 확 떠올라 버린다. 다 여기 악보가 있는 거예요. 다. 새소리가 악보고 물소리가 악보고 다 악보예요. 그 있는데 악보를 찾는 사람은 못 찾아. 우리 같은 사람 아예 볼 줄도 모르고. 그런데 작곡의 달인이 되고 경지에 오르면 악보가 내게 찾아온다. 나 여기있소 한다. 그림도 마찬가지, 사진도 마찬가지, 사진 전문가도 마찬가지. 다 그래요. 진리가 나 여기있소 하고 진리가 덥석 다가와야 진리를 아는 거지. 진리를 찾아서 인터넷을 뒤집니까? 그러니까 성현들은 준비된 학생이다 보니까 스승이 자연 스승, 사건 스승, 사물 스승, 상황 스승이 다 나타났다 이 말이에요. 그게 다 말씀이었다. 그게 다 진리였다 이 말이에요. 보입니까? 나 여기있소 하는 게 보입니까? 하루에도 수많은 사건, 사람, 상황, 사물, 하루 종일 눈 뜨고 있으면 그게 지나가죠. 그걸 다 보면서도 진리가 하는 말을 들을 줄 모르면 그 진리를 가르쳐줘도 모르는 거야. 끝없이 나 여기있소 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소리 없는 외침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소리 없는 모양을 볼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거죠.